안녕하세요. 분홍이네 밥상입니다. 오늘은 이거 오리고기거든요. 이 오리 슬라이스 고기인데 이걸로 제가 콩나물 넣어서 오리 불고기 콩나물찜을 해볼 거거든요. 오리 불고기 그냥 먹어도 참 맛있지만은 오늘은 아삭아삭 콩나물을 넣어서 이제 찜을 할 건데요. 그래서 양파 반 개, 대파 한 대, 당근 조금 들어가고 청홍고추, 미나리 150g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야채 손질부터 합니다. 야채 손질, 요 양파인데에 양파 반 개 요렇게 채 썰어주고, 여기에 들어가는 당근은 그렇게 고운 채 아니어도 되거든요. 그리고 청홍고추 한 개씩, 요거는 어서 썰기 해주겠습니다. 그리고 이 미나리는 잎부분은 별로 필요 없거든요. 잎은 좀 훑어주시고, 그리고 뿌리 부분에 아직 잔뿌리가 달린 게 있어요. 요것도 좀 정리해 주시고, 이렇게 해서 한 5cm 정도 크기로 이렇게 대파도 이렇게 어서 썰기 해줄게요. 오리 불고기 양념입니다. 제가 오리고기 400g을 준비했는데 고춧가루 2스푼, 마늘이 듬뿍 1스푼 반, 그리고 오리고기에는 이 생강이 좀 많이 들어가야 맛있어요. 다른 요리보다 오리는 이 생강이 좀 많이 들어가야 맛있거든요. 생강 1스푼 넣었습니다. 진간장 2스푼, 파청 2스푼, 멸치액젓 2스푼입니다. 그리고 고추장 3스푼, 미림 3스푼, 올리고당 1스푼입니다. 자, 양념이 이렇게 다 됐거든요. 이제 콩나물 삶아줍니다. 콩나물 삶기 위해서 제가 물 1.5리터를 이렇게 팔팔 끓이고 있어요. 요 끓는 데다가 소금을 이렇게 천일염을 한 스푼 넣어요. 한 스푼 넣고 콩나물 부어주면 되거든요. 지금 한 3분 조금 더 삶았거든요. 이건 이제 빨리 찬물에 건져줘야 돼요. 콩나물은 빨리 소금 넣고 삶아서 빨리 찬물에 건져주는 게 가장 아삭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.
팬이 달궈지면 이렇게 오리고기를 먼저 붓고요. 오리고기는 다른 고기하고 다르게 양념을 해서 볶지를 않고 이렇게 고기부터 먼저 덮어줘요. 이 오리고기에 요리를 하면 기름이 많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미리 이렇게 고기만 팬에 좀 덮어서 기름을 빼줍니다. 그래야지 요리를 해서 먹을 때 훨씬 개운하게 먹을 수 있거든요. 이렇게 기름이 많이 빠져나왔거든요. 팬에도 기름 닦고 기름기 빼준 오리고기 팬에 다시 넣어서 아까 해둔 양념을 다 붓지 말고 한 절반만 붓거든요. 양념 절반만 붓고 이렇게 볶아줍니다. 무슨 음식이든지 짜면 우리가 맛도 없고 몸에도 안 좋듯이 특히 찜은 우리가 슴슴하게 많이 먹고 싶은 음식이잖아요. 그런데 짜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양념을 조절해 가면서 해주면 되는데 오리고기에 양념될 만큼 제가 이렇게 일단 넣었어요. 오리 기름이 분해가 잘 되고 그런 것 같아요. 제가 현직에 있을 때 이래 요리를 다른 고기도 요리해보고 오리도 해보면은 이 물과 기름이 분리되는 데가 있거든요. 거기 가보면은 오리고기 했는 날은 이 기름이 물에 다 분해되고 거의 고인 게 없어요. 근데 소고기라든지 돼지고기 같은 경우는 날씨 추울 때는 뒤에 그 분리됐는데 가보면은 기름이 하얗게 고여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차이점을 제가 봤을 때는 이 오리고기 기름은 좀 분해가 잘 되는가 그렇게 생각했거든요. 오리가 거의 익었을 무렵에 양파, 당근 넣어줍니다. 야채를 몇 그램 이렇게 준비를 했더라도 항상 보면서 그건 조절하시면 돼요. 각자 기호에 맞게. 양파도 이제 절반 익었는데 이쯤에서 남았는 양념을 또 넣어 볼게요. 남은 양념을 이렇게 넣고 콩나물 넣어줍니다. 그리고 대파 썰어 놓은 거와 청홍고추 넣을게요. 마지막으로 미나리 넣어줬거든요.
이렇게 찜이 완성이 됐을 때 잠시 불을 끄고 요거 전분 한 스푼입니다. 전분 한 스푼에 물 한 스푼 반 내지 두 스푼 이렇게 넣고 저어서 불을 끄고 전분을 이렇게 둘러줍니다. 이렇게 하면 완성이에요. 이렇게 오리불고기 콩나물찜이 완성이 됐거든요. 찜할 때는 콩나물이 좀 통통하고 그런 걸 사용하면 좋은데 오늘 저는 쉽게 구입할 수 있는 그 보통 무쳐 먹는 콩나물 그걸 사용했어요. 그래도 여기 아삭하고 맛있거든요. 오늘은 분홍이네 밥상에서 오리불고기 콩나물찜 맛있게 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